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 수요일 새벽이 다시 저희에게 밝아옵니다. 또 새 아침을 우리가 맞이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먼저 하나님의 말씀, 이제 신명기 32장 말씀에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 신명기 말씀도 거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데요. 오늘은 44절에서 52절 말씀을 먼저 읽고 또 묵상하고 기도로 나아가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산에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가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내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이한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신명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이제 가나안 땅 동편을 정념하고 또 가나안 땅 서쪽 요단강을 지나가기 전 이제 이곳에 머물러 있는 모압 땅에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저와 말씀을 읽는 우리 모두에게도 보여지는 가나안 땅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씀을 묵상할 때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나오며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32장 말씀은 참 우리에게 뜻깊은 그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저는 모세와 같은 영적 리더로서 한 교회의 목회자로 이 말씀 읽으면 참 마음이 무겁기도 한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제가 조금 이따가 잠시 나누도록 하고요. 먼저는 오늘 이 말씀의 상황을 두 가지로 구분해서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설교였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전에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가나안 땅 서쪽에 두고 계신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46절에는 이 전체 모든 뜻을 하나로 응축해서 이제 정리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설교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것이 가장 중요한 오늘 이 설교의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가나안 땅 서쪽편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꼭 가르치는 것이 바로 오늘 모세가 하는 행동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신명기를 통해서 전체 하나님께서 왜 신명기를 드러내고자 하느냐, 이 말씀을 우리가 대대손손 기록에 남겨서 우리가 읽느냐, 오늘 저희도 읽느냐, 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구분의 이유를 보면 이것은 개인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곧 그에게 마지막 명령을 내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요. 모세야, 모세야, 모압 땅 아바림산에 올라가 느보산까지 한번 가보거라. 그리고 그 느보산에서 너희에게 주려고 약속했던 가나안 땅 서쪽 땅을 한번 보거라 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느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서쪽 편을 바라봤습니다. 여러분, 느보산이 어떤 곳인지 궁금하지 않나요? 저도 느보산을 가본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래도 무엇인가 이 느보산이라는 걸 알아야지 우리가 <laughs> 조금 더 쉽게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제가 인터넷으로 느보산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는요, 많은 그림들이, 사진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찾아본 그 그림과 이 상황들을 이렇게 머릿속에 지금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느보산이 이런 곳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간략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느보산에 대한 설명을 드린다면 느보산은 약 해발 700m에서 800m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710m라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800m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쉐어할 때는 700m에서 800m라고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산은 그렇게 높은 산은 사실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스모키 마운틴 정상에 올라가면 거기에 어떻게 되면 6100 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걸 바꿔보면 어떻게 되냐? 1860m입니다. 가장 꼭대기에 우리가 올라가서 이제 지난번에 산에 올라가서 정상에서 반대편으로 내려갔죠. 그 정상이 1860m입니다. 우리 설악산을 보면 1708m입니다. 대청봉까지 올라가면 1708m. 그러니까 느보산은 사실 700에서 800m, 높게 잡아 800이라도 여기에 비할 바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동네 산은 아니겠지만 동네에서 가장 높은 산, 우리가 좀 어느 도시들 가든 아니면 지방으로 나가면 아, 이 산 좋습니다 하면 대략적으로 뭐 700m에서 800m, 어느 누구나 좀 높은 산이라 할 정도의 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느보산은 그 정도의 높이인데 제가 이 그림으로 사진을 이렇게 느보산을 보니까요, 아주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기록에 남겨놓은 것을 보니까 또 다녀온 사람들이 후기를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 느보산에서 요단강 서쪽을 바라보면 날씨가 좋을 때에는 그 서쪽편에 있는 예루살렘까지 보인다고 기록에 남겨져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바로 이 히브리 사람들, 2세대들이 들어가야 할 약속의 땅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저 끝이 또 요단강 건너편이 환하게 다 보이는 그런 광경 속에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지금 이 말씀을 따라서 느보산 해발 700에서 800m 사이에 산에 올라가서 저 요단강 서쪽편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그 땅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오늘 신명기 말씀도 그렇고 민수기 말씀도 그렇지만요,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고 싶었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입니다. 4년도 아닙니다. 40년입니다. 모세는 말을 듣지 않는 목이 곧은 그 백성들을 데리고 사느냐 죽느냐 하면서 우여곡절 지나서 40년을 지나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 서쪽 편을 바라보며 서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 같은 이 모세의 마음이라면 얼마나 지금 마음이 흥분되어 있겠습니까? 눈으로 바라보는 저 땅, 이제 곧 눈앞에 보이는 저 땅인데 얼마나 그 땅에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왜냐하면 40년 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 서초편을 봐라 했을 때는 마치 하나님께서 얘야 모세야, 내가 그곳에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참 야속하게도요, 너는 올라가더라도 이 산에서 죽어 내 조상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느보산 너가 올라가는데 그 산이 바로 너의 마지막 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참 서글픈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모세는 모든 것을 참아오면서 그 많은 200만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가나안 출애굽을 한 이야기는 바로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인데, 하나님께서는 느보산까지가 너의 목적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신광야 가데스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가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 가데스 므리바에서 행했던 일이 잘못되었음을 분명히 드러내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의 역할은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그때 너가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민수기 20장 2절에서 13절 말씀에 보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물이 없어서 도대체 왜 우리를 이곳에서 죽게 하겠냐? 모세야, 모세 당신이 책임져라. 그렇게 불평이 원망이 터져나갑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게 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되돌아와서요, 백성들 앞에서 행동하는 것은 그 반석에다가 자신의 지팡이로 두 번 쾅쾅 쳤는 모습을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다 정확하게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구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모세는 분명히 듣기를 하나님께서 반석에 명하여라고 했습니다. 명령을 하라 했습니다. 너희 지팡이로 두 번 반석을 쳐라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모세는 자기가 그 반석에다가 두 번 쾅쾅 하고 지팡이를 쳐버렸습니다. 이것이 다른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17장에 비슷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이것은 40년 전 르비딤에서 첫 번째 물이 없어 사람이 불평할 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고민을 가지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잘 아는 것이 하나님께서 지팡이로 그 돌을 쳐라, 두 번 쳐라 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반석에서 물이 나왔습니다. 모세는 똑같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명하여서 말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자신의 경험, 자신의 행동대로 그냥 두 번 돌을 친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모세가 굉장히 마음이 upset되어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두 번 반석을 돌을 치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명령하는 것과 돌을 두 번 치는 것은 다른 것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돌을 두 번 치는 것은 내가 능력이 있는 것처럼 드러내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명령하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준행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마치 자신이 물을 만들어내는 능력자처럼 보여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통하여서 이야기하실 때요. 오늘 말씀 안에도 보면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함을 나타내고 싶었는데 모세가 그 중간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잊어버리고 자기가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장면을 보이게 됩니다. 곧 모세는 항상 이 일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반석에서 물을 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인데 오히려 자신이 잘하는 것처럼 자기가 하는 것처럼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인가 우리가 힘이 있거나 또 우리가 직분을 생활을 하다 보면 마치 우리가 스스로 하는 것처럼 내가 잘해서 하는 것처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목회자도 교회가 성장하고 자라고 이런 과정을 가다 보면 아, 내가 잘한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사람들이 더 칭찬하고 목사님 목사님 하다 보면 마치 내가 한 것처럼 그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모세가 가나안 땅 서쪽편에 들어가지 못한 가장 큰 이유는 결국 그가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열심히 섬기고 사랑을 했지만 그 순간 자기도 한번 모르게 내가 했습니다. 내가 했다. 내가 보여줄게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싫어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이 바로 이 본을 보여주는 가장 큰 증거입니다. 우리가 하면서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어떻게 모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까지도 예수님은 자랑하지 마라. 그리고 겸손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시면서 절대 자신이 누구인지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스스로를 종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꼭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20장 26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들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 말씀 여러분 기억나시지요? 그만큼 예수님은 우리가 하는 일 가운데 항상 섬김의 사람, 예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드러나는 그런 삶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되는 믿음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모세는 광야길에 자기 스스로가 결정하면서 자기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딱 요 장면 때문에 사실 그렇게 그립던 가나안 땅 서쪽 땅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모세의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반면교사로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됩니다. 첫 번째요, 우리는 때때로 자기 혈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들을 듣다 보면 혈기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따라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지켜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자기 혈기 때문에 감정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순간적인 감정을 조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기의 혈기가 순간적으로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한번 가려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 한 번이 다른 사람들을 볼 때는 전체로 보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 직분의 자리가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집사님보다 권사님이 더 감정과 혈기에 넘어지면 안 되겠지요. 권사님과 장로님이 또 목사님이 그런 혈기로 넘어져서는 안 되겠지요. 오늘 이 성경의 말씀은 저에게도 해당되는 사항이고 우리 사랑교회를 섬기는 우리 모든 분들이 모세가 들어가야 할 그 땅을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잠깐의 그 혈기가 얼마나 잘못되었던 모습인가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하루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더욱 예수님의 마음처럼 겸손의 마음으로 오늘 이 하루를 누구를 만나든 간에 내 감정과 혈기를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리스도인, 감정의 혈기에 넘어지지 않는 그리스도인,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며 그토록 가고 싶었던 땅이었지만 자기가 잘못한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멈추게 하시고 또 그에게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도 우리가 혈기와 감정이 얼마나 우리에게 무서운 것인지, 그것 때문에 우리가 신앙이 무너지기도 하고 넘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 자신의 감정에 따라 오늘 이 하루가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주님이 주신 은혜와 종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는 그 마음을 통하여 더욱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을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의 간구 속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에 이제 새로운 곳으로 들어가서 예배를 준비하고 드리려고 합니다. 그 모든 과정 속에 함께 개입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와 보좌 앞에 경배하세. 왕의 왕 주께 거룩한 손 들고 경배해. 주님께.